안에이치더블유 근육시형 현장 일을 하고 있는데 이십 대 중반 사람인데 현장 특성상 일 끝나고 회식이 거의 매일 있다. 열심히 하다가 일 시작하면서 거의 못하고 있는데 눈치 보는 게 무시하면서 운동하고 자기 개발하는 게 나을까요? 아버지가 업체 사장님이셔서 주변 상사분 눈치 봐야 되는 거. 아, 이거는 솔직히 아, 내가 좀 함부로 얘기하기가 어려운데 저 같은 경우 어떻게 했는지 제가 갑자기 생각나는 거대로 얘기해 볼게요. 저는 어 제가 이제 대기업 사내 변호사 했잖아요. 그 최근에 이제 그 다녔던 회사가 어 저는 중동 쪽으로 이제 프로젝트를 많이 했어. 중동을 가잖아. 멀잖아. 그럼 피곤해. 이제 미팅하고 뭐 이제 일하고 어 상사를 다녀보신 분들은 아실 거야. 현지에 있는 지사장들이나 아니면 뭐 법인장들 어 저 본사에서 출장 오면 어떻게 돼? 잠 안 재울 걸? 엄청 술 먹고 계속 막 여기저기 뭐 아니, 그쪽 분들은 나름대로 이제 뭐 좋은 데 데려가 주고 뭐 이렇게 어 본사 뭐, 뭐 무슨 일 없냐 뭐 이렇게 물어보고 막 그러는 의- 의미지만 막상 이제 멀리서 날아온 사람은 피곤하단 말이야. 나 같은 경우는요 처음부터 그 회사는 변호사고 뭐고 없었어. 그냥 오면 법인장님이 짱이기 때문에 법인장이나 뭐 지사장들이 또 오지로도 많이 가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가면 그냥 뭐 술 먹어야 돼. 뭐 토하고 뭐 저기 중국 중국 어디 뭐 이런 와- 뭐야 저 감수성 뭐 아 완투가 뭐 이런 데 가면 뭐 그냥 석탄 뭐 이런 데 가니까 뭐 거기는 빼갈 뭐 난리 나요 하여간. 근데 나는 중국의 출장은 뭐 많이 가진 않았지만 그런 오지에 가진 않고 저는 다행히 중동 가고 막 그랬는데 저는 그랬다 하더라도 처음부터 나는 나는 호텔 가서 운동합니다. 어, 저는 그냥 내려주세요 호텔에. 어, 호텔에 내려주십시오. 처음부터 그랬어 나는. 어, 왜 나는 내가 해야 되거든. 내가 눈치 봐갖고 뭐 어, 모르겠어. 나는 솔직히 저는 어, 운동 가겠습니다. 어, 호텔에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. 처음부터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어느 순간 나는 그냥 지가 싫으면 안 하는 놈 이렇게 돼버렸어. 근데 또 이것도 통체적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. 솔직히 저는 일을 못하진 않았거든. 되게 열심히 하는 거 알고 일에 대해 진심이고 제대로 일을 하고 쉬는 시간에 가서 나 운동을 해야 됩니다. 나는 운동을 못하면 저는 미쳐버리기 때문에 운동을 해야 됩니다. 이렇게 내가 정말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리퀘스트를 한 거기 때문에 그런 건 좀 리스펙 언젠가는 받지 않을까? 그 안에이치더블유님 어 그냥 그게 본인이 갑자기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나는 그런 사람입니다를 좀 사람들로 하여금 받아들이게 어 한번 받아들이게 하는 노력을 해보면 어떨까. 어, 물론 처음에는 좀 새끼 뭐지? 이럴 수 있겠지만 그냥 그 사람의 캐릭터가 되는 거야. 와, 쟤는 운동 안 하면 그냥 미쳐버리는 애구나. 어? 그래서 야, 너 운동 가라. 이렇게 만들어 버리는 거 어때요?